우리 어디 갈까요? 어디 갈까요? 어디. 아니, 부트캠프 좀 아닌 것 같아. <laughs> 나 진짜 몇 판 이래야 되네. 아, 부트캠프 말고 다른 곳은 안 될까? 파라다이스 말고. 두 개 빼고는 하고 싶은 생각이 없니? 나 진짜 오래 하고 싶다. 미친 총이 없어요, 님들 어떻게 해요? 야, 저 총이 없어. 아, 씨, 기름도 누구 사야 돼. 얘들아, 저 위에 있다, 저기. 저기, 여기, 위에, 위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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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바로, 바로 위에, 위에, 위에. 아무래도 중국인 친구들인 것 같아요. 有人没有没有 중국어로 물어봅시다. 그럼 반응이 오겠죠?
有药吗？
와우.
와 2kill.
세포님! 세포님 2만원 감사합니다. 我要, 你有 엠스마? 엠스, 엠스.
I have, I have.
오, take, take, give me. <laughs> Give me the 엠스. Give me.
我有了，我有了，I have。
Oh yeah.
OK I F，他说他要 M come here，
오케이, 我要, 我要,我要 엠스. 오케이, 오케이.
嗯，
Where, where? 응? Why? 엠스, 엠스. 아! 엠스, 엠스. 엠스. 오! Thank you, thank you. I love you. What I need, what I need. Hey, I'm not have 我不要，我不要止痛药. Hey, why punch me? 내 거 메모 있어, 내 거. 중국어 회화를 위한 한국어 첫걸음, 아니 중국어 첫걸음 제 메모장 있어요, 제 메모.
海边有人呢，
적어놨거든요. 좀 대충 있지만. 어떻게 적어놨는지 여러분 좀 보면 놀라실걸요? 이렇게 적어놨어요. 오케이. 벌 셋이야?
残废。
冲上去了。
哎呦，脸上140，140，对你脸上这号。4号残废，这边有一个大塔，我操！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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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！你跟他讲一下，前面有一个大残呢。哦，就这个他妈的！
你死了？
Hey, hey! No, no!
他妈的，那个3号边缘我不逼一枪都打不中，我操！
Your fault, your fault. 니 잘못, 니 잘못.
我服了，我服了这3号，真的，一直在外，他妈真的打到了98K。
后面?
后面，他说的中。
他说后面有人，后面有人了。
后面，嗯。
야야.
对，后面来了两个，
양각이다.
他脸上，他脸上，他脸上两个，在毒里面，在毒里面，在吃毒。走了，走了，走了。
왜 기절이지? 왜 기절인 거지? 다 엎드려 있나 본데.
先往这边拉吧。
거의 반은 지금 지져지고 있거든? 지금 반은 지져지고 있어, 지금.
2打2，2打2，2打2。
One, one. Only one.
一起吗？
어? 어? 뭐 이거? 응? 던지고 갔어. 깔끔하게 이렇게 승리를 거뒀네요. 난 승리한지 몰라가지고 <laughs> 가만히 서가지고 긴장하고 있고. 어허. 아, 치킨 먹었습니다, 여러분. 6kill 치킨 놀랍게. 손 풀렸다고 하자마자 치킨 먹었죠? Nice. 너무 잘하고. 개 잘하죠? 알아요. 저도 알아요. 이 정도는 뭐 쉽죠.